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셔서 저 사시면 됩니다.
초 사세요. 하나 이 층 하나만 파는 거 알죠?
그랬어? 어이구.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응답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우리의 빛. 선포하여라 위대한 임금의 승리. 땅도 기뻐하여라. 찬란한 광채 너를 비춘다. 영원하신 임금의 눈부신 광채로 이 세상에 온갖 어두움 모두 사라져 버렸네.
영원하신 그 사랑.
할렐루야. 위하여 이 물에 강복하소서. 주님께서는 땅을 비옥하게 하시며 사람의 갈증을 풀고 몸을 깨끗이 씻도록 이 물을 만드셨나이다. 또한 이 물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시고 사막에서는 그들의 갈증을 풀어주시어 주님의 자비를 보여주셨나이다. 예언자들은 이 물을 통하여 주님께서 하느님 사람들과 맺으실 새로운 계약을 미리 알려주셨나이다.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요르단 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재생의 새를 만드시고 부패한 인간 본성을 새롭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 물로써 저희가 받은, 저희가 이미 받은 세례를 기억하게 하시며 부활시기에 세례를 받은 교우들과 기쁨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여러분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마귀의 모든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네, 끊어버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고자 죄를 끊어버립니까?
네, 끊어버립니다.
온갖 미신 행위를 끊어버립니까?
네, 끊어버립니다.
네, 어제 부활 성야미사 그리고 오늘 부활 대축일 미사 함께 참석해주신 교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 네, 어, 어제 공지사항은 거의 다 했는데 또 한 번 더 공지사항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다음 주 입교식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입교식 때 예, 많은 분들이 함께 예, 신앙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부활 때 조금 성당에 오랫동안 쉬셨던 분들이 조금 많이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뭐 십 년, 그리고 짧게는 삼, 사 년 예, 냉담하셨던 분들 나오셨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금 교회 신앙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예, 길을 만드신 주님께 그리고 신자와 공동체 환영한다는 의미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당에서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냉담 중에 계신 분들, 신자분들께서 좀 고려하셔서 신앙생활, 뭐 재단체 활동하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예, 활동, 신앙생활부터 같이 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웃교도관 친교 공동기도 본당 공동체 사명에 동참하기 위해 두레 광고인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순 광고 문제집 답안지, 사순식의 생활실천표, 사월 칠일 주일까지 사무실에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수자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순기간 동안 모은 절미봉헌 성당 뒤편 절미함에 보관되어 있으니까요. 이번 주 주간으로 내주시면 사회선교국가 통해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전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말해요.